정치권에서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전 청와대 춘추관장이신 김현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춘추관장 출신 김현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그럼 일단 춘추관이 뭐 하는 곳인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청와대의 프레스센터예요. 네.
근데 저건 어땠어요? 실제로 그 이제 노 대통령 시절에 그때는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제가 잘 모르니까 그 노 대통령 경우에 관저에서 예를 들어 청와대 핵심적인 사람들 불러서 회의를 하거나 그런 걸 자주 했어요?
네. 아주 자주 하셨죠. 그러니까 뭐냐면 관저에서는 이제 지금 이제 집무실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냥 편리한 대통령직을 수행할 때 경호상의 이유, 안전, 그다음에 이제 갑자기 발생할 수 있는 국가 뭐 안보 상황 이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관저라는 공간을 청와대 안에 두는 거고, 거기서 이제 아침에 그러니까 9시에 이제 수석 보좌관 회의를 하기 전에 일일 상황 점검 회의를 이제 각 수석이 전부가 아니고요.
관저에서?
해당 수석, 그다음에 이제 비서실장이 아니고 비서관급 이제 몇 명만 이제 그날 아침에 이제 보도나 그런 내용을 놓고 메시지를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물론 그 저희가 그 이지원을 통해서 다 보고는 하지만 직접 보고를 또 드려야 될 상황이 있으니까 아침 식사 후에 이제 또는 뭐 식사를 하면서도 회의를 하는 거고요. 그 공식 일정에 들어가기 전에 비공식적으로 이제 관저에서 미팅을 하는 거죠.
예. 그러면은 혹시 김선일 씨 피살 사건 때 청와대 계셨나요?
예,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지금 최근에 이해찬 총리가 이렇게 공개한 그 당시 대통령 일정표를 보니까 박근혜 씨의 세월호 7시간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것은 이거예요. 세월호 7시간은 뭐 자기들이 만들어냈든 뭐 어쨌든 간에 보고는 했는데 서면 보고밖에 없었고 박근혜의 지시사항도 없었다가 이게 핵심이고, 노 대통령은 그 당시에 김선일 씨 관련해 가지고 다 얼굴 보면서 뭔가를 처리하셨더라고요. 그 당시에 한번 회고 좀 해주십시오.
사실 이제 대변인은 대통령하고 수시로 이제 그 일정을 체크하고 메시지를 하는 거고, 춘추관장은 기자들을 주로 이제 그 담당하는 파티이기 때문에 대통령하고 직접 뭐 회의에 참석하거나 이런 거는 많지는 않아요. 그걸 잘 아는 분이 어찌 보면은 이제 윤태영, 뭐 김경수 의원 이런 분들인데, 제가 기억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일정표에 보면은 당일날 이제 저녁 식사를 하시고 가족들과 이제 저녁 식사를 하시고 9시 전에 모든 공식 일정은 마치셔요. 왜냐하면 9시 뉴스를 보시기 위해서거든요. 저녁 뉴스를 항시 보는데 그때 아마 김선일 사건이 그때 이제 메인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 뉴스를 보다가 내가 그럼 외교부에 가야겠다고 해서 그때는 이제 외교부에는 출입 기자들이 있고 굉장히 이제 비상 상황이니까 청와대 기자가 굳이 갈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춘추관의 연락은 출발하면서 연락을 주셨어요. 근데 그 시간이 가야겠다라고 하고 이동하는 시간이 5분이었습니다.
5분 안에 외교부 청사에 관저에서 외교부 청사까지 5분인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이제 세월호 이제 3시경에 이제 중대본에 방문하겠다라고 지시를 내리고 대통령이 도착한 게 5시 15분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2시간 15분이라는 그 준비 시간이 필요했던 건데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랬는데 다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때는 그야말로 비상 상황이거든. 배가 완전 침몰했으니까 그러면은 대통령이 뭐 굳이 민방위복까지 바꿔 입어가면서 머리를 다시 헝클어뜨려서 이제 좀 초췌한 모습으로 등장하는 그런 연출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제 보면 저희가 이제 당에서 5시에 회의를 마치고 저희가 이제 중대본에 가려고 했더니 대통령이 오는 시간이 5시 15분이어서 이제 6시에 맞춰서 저희도 가긴 했는데 노무현 대통령으로 다시 돌아가면 대통령이 김선일 사건을 최초로 접했던 시간대가 새벽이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참수됐다라고 접했던 시간도 새벽인데 이번에 이제 박근혜 쪽에서 왜 그 시간에 우리도 관저에 있었고 노무현 대통령도 관저에 있었다 해서 주무식 있는 시간 새벽 시간이었고 뭐 이런 걸 갖고 시비 거는 걸 보면서 굉장히 촌스럽다.
예, 맞죠. 예.
그러고 이제 보면은 저희가 공개한 보고서에 보면은 누가 배석했고 그다음에 동선이 어떻게 됐고 이런 것들이 촘촘하게 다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지금 박근혜 7시간은 그게 없는 거죠. 뭐 사람에 따라 다르잖아요. 윤전추는 TV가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그다음에 다시 이영선은 TV가 있었고 10시에 TV를 받고 안봉모 비서관이 보고를 했다.
관저의 업무라는 것만 놓고 쪼개가지고 그걸 공통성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김선일 사건의 경우는 그 새벽 시간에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그러니까 정상 출근을 하기 이전 시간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발생하니까 관저에서부터 시작해서 대면 보고 및 지시를 포함한 이것이 시작돼서 그 이후에 공식 업무로 이어져서 쭉 간 것이고 박근혜의 경우에는 그냥 관저에 계속 있었던 거죠.
보고를 받으셨고요.
그 어디에 그런 게 나왔던 것 같은데 보니까 그 몸이 불편해서 컨디션이 좋지 않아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그러니까 일정이 없었고 본인이 이제 1월 1일 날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뭐 그랬다 이런 얘기. 4년 내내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것 같아. 보니까 거의 그러니까 지금 뭐 거기는 늘 컨디션이 안 좋은 대통령이었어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늘 그렇게 해서 관저에 있었던 거.
외국 나갈 때를 빼고는 그러니까 사실을 제가 이제 그 국회의원 활동할 때 보면 제가 운영위를 하면은 이제 회의했던 내용을 좀 달라고 하면 제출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수석 보좌관 회의, 그다음에 국무회의 이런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조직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서실장이 이제 대통령 비서실장 해가지고 쫙 각 수석실별로 해서 이제 근무자들이 이제 명단이 있고 그다음에 군의 전화번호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외 주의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노출을 하지 마라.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뭐 기자들한테 저희는 제공을 했죠.
그 안 주면 난리가 났을 때니까 왜 우리가 직접 뭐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그러니까 비서동에 들어가서 취재도 못하는데 적어도 전화 통화는 하면서 취재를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저희가 대외주의로 표시되어 있는 청와대 조직도를 이제 기자들한테 제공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김기춘 비서실장한테 조직도를 달라고 했더니 조직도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사람 이름 다 땡땡땡 꽁꽁꽁. 그다음에 전화번호 꽁꽁꽁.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우리는 이것이 대외주의 사항이기 때문에 조직도를 만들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그러면 업무 협조를 하냐. 서로 내선 번호를 알아야지 전화하고 통화하고 그러지 않냐 그랬더니 그냥 컴퓨터에 내장되어 있고 카피해서 볼 수가 없게 되어 있대요. 그래서 그럼 기자들이 불만 표시 안 하더냐 그랬더니 기자들이 뭐 아무 얘기 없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순치되어 있는, 저는 청와대 기자들이 제가 알던 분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하지는 않겠지만 저희 시절에 청와대 출입했던 기자들과 이명박근혜 정부에서 나와서 취재했던 기자들이 이렇게 다를 수 있냐라는 거에 정말 비애감이 있습니다.
사실 그 문제가 있어요. 그게 이제 그 개인 개인에게 문제를 삼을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될 때까지의 분위기를 만들고 또 뭐 각종 사회에 대한 요청이 있었겠죠.
네.
그러니까 정상적이라면 기자라는 것은 쓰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묻는 사람이잖아요. 사실은.
궁금한 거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묻는 사람인데, 네.
국민을 대신해 묻는 사람인데 지난번 같은 경우에 박근혜가 갑자기 기자들 불러서 쭉 얘기했을 때 거의 어떻게 보면 정신 나간 할머니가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냥 옮기고 단 한 사람도 사실 제대로 질문 안 했다는 것이 그 대목만 놓고 보면 우리가 박근혜를 비판하지만 참 그 대목은 그 현장에서의 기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좀 안타깝대요. 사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관저에서 하지 못하게 집무실이니까 직무가 정지되어 있는 사람 공간에 기자들이 못 들어간 것 같죠. 집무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상춘재라는 곳에서 했는데 그날 특종은, 유일한 특종은요. 상춘재를 처음 사용했다.
아, 지금까지 4년 동안.
예, 네, 그게 특종이에요. 청와대 출입기자 왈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 얘기 뭐냐면 영상도 찍을 수 없고 녹음도 할 수 없고 그 노트북도 쓸 수 없는, 그거는 법정에서 이제 아주 판사에 따라 성격이 다른데 어느 판사는 노트북을 못 가지고 들어오게 하는 판사가 있어요. 그 소리가 다다다다닥 나던 것 때문에. 그 어떤 판사는 이게 재판이 길어지기 때문에 너무 힘들잖아요. 받아쓰기, 그러니까 그냥 그 수첩에다 받아 적으면 또 다시 옮겨야 되니까. 그래서 노트북을 허용하는 판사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이 기자들이 이 저 직무가 정지된 대통령과의 간담회, 그것도 이제 뭐 비서실장하고 점심 먹기로 되어 있는데 뭐 갑자기 이제 대통령이 나타나서 깜짝 출연해가지고 막 얘기하는데 그거를 허용했다? 간사가 허용했다. 그다음에 기자단이 일동 다 반영했다. 그다음에 첫 번째 1차 간담회 때 녹화 방송했잖아요. 그걸 허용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너무 사실은 제가 춘추관장 출신으로서 기자들과 비교적 이제 뭐 친하기도 하고 많이 이제 논쟁도 하고 지금도 많이 만나지만 가슴이 아파.
예.
근데 그 와중에 이 지금 박 씨가 무슨 끝장 토론한다고 어제 이야기를 해가지고 제 멘탈 마저 다 날아갔죠. <laughs> 이거 끝장 토론 하는 게 좋겠어요.
아, 저도
끝장 토론 해가지고 그냥 완전히 그간 남아있는 박사모 이런 개 머저리 같은 것들 다 그냥 좀 뭔가 좀 이렇게 깊은 깨달음을 얻었으면 좋겠어 나는. 아유, 박근혜 끝장 토론 기대돼 죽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7시간에 가장 심각한 것은 배가 침몰하는데 대통령 모습이 없다는 거죠. 부존한 상태죠. 그다음에 5시 15분에 나타난 거고, 김기춘 비서실장이 수석 보좌관 회의를 주재해가지고 그 상황 수습했는데, 그럼 대통령이 과연 필요하냐? 저는 뭐 그래서 대통령이 더 이상 이제 필요 없다, 탄핵돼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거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TV를 뭐 10시에 봤다, 12시에 봤다, 이제 이것도 오락가락 하는 거잖아요. 어떤 사람은 10시고 어떤 사람은 12시고. 그러니까 청와대 안에서도 지금 이게 지금 입이 안 맞춰지기 때문에 그거 역시도 지금 문제가 심각한 거고, 그다음에 해경청장에게 지시를 내려서 총동원하라 그렇게 얘기한 것 자체가 그 지시를 내리게 한 사람도 정말 능지처참해야 됩니다. 해경은 그걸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해경은 그런 훈련을 하지 않았어요. 배가 넘어갈 때 구조를 직접 현장에 투입돼서 구조를 하지 않아요. 해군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소방대원이 들어가거나 경찰에서 그런 역할을 했던 UDT 뭐 이런 총동원해서 군을 총동원해서 이제 투입을 해야지만 그것이 가능한데 해경청장한테 지시를 했다? 이 지시를 하게 한 사람이 누구인지도 밝혀내야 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세월호 사건은 뭐 저희들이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다룬 팟캐스트이기 때문에 전체 큰 얼개로 보면요.
네, 네.
세월호 7시간에 대한 부분은 박근혜 쪽에서 나오는 모든 메시지는 사실상 거짓말일 가능성이 높아요. 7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거를 시간대별로 맞추려고 하니까 거짓말이 생기는 거고요. 야권 내 이제 기본적인 의심은 시술 받고 프로포폴 같은 약품 맞고 사실상 자고 있는 상태 아니었냐 이런 거고, 저쪽에서 나오는 모든 김장수나 윤전추나 이영선의 말들은 깨어 있었다를 계속 증명하려고 하는 그 싸움인데요. 거기다가 이제 열받는 게 정말 너무나도 잘한 노무현 대통령을 끌고 들어가서 노무현 대통령도 관저에서 이런 거 한 적이 있지 않느냐라고 하게 되는 거죠.
일베 수준이에요 지금. 응대 자체가 일베 수준. 물론 일베 뒷배도 지금 청와대에서 봐줬다고 하는데 그게 말이 돼요?
네.
일베는요. 국정원이에요. 국정원의 배후예요. 저희가 그 일베에서 그 활동했던 사람들을 국정원이 국정원 공간에 초대해서 밥도 먹이고 책도 주고 시계도 주고 절대 시계 주고 그래서 자랑해서 그 갔던 걸 자랑해서 일베 사이트에 올리고 버스 타는 장면 찍고 이랬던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일베 저장소의 배후는 저는 국정원이라고 보고 그 국정원의 또 배후 중에 그러니까 국정원이 관리하는 잡지 그다음에 홈페이지 이런 것도 있어서 제가 그것도 뭐 밝혀내고 싸우다가 결국 국정원한테 많이 당했는데 뭐 많이 했죠.
예.
근데 지금은 국정원이 손을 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헌법재판소 대응을 저렇게 하는 게 그나마 이제 국정원이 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면 정부 국가 대통령의 직속기관 아닙니까?
예.
그 직속기관으로서 그러니까 소위 정보도 수집하지만 방향을 제시하는 기능도 있어요. 국정원이. 아무리 직무가 정지됐다 하더라도 최소한 해야 될 일은 대통령을 보좌하는 기능, 그다음 직속기관으로서의 그 기능을 하려면 저렇게 대응하는 것은 안 된다라고 해야 되는데 국정원조차도 지금 손을 놓고 있는 게 아니냐는 게 제가 보는 최근에 이런 대응하는 논리를 보면서 생긴 거예요.
예. 예. 저 김현 의원님의 국정원에 지키신 분이라 한이 많으시고요. 저런 면에서 우리랑 결이 같아요. 우리도 늘상 일베는 국정원의 사실상 실소유다라고 보는 입장이거든요. 그런 사이트가 필요했고요. 어그로도 끌어야 되고.
행변도 그렇습니다.
예.
행복한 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도요. 국정원이 관여돼 있어. 왜냐면은
대리기사 폭행 사건 때 또 그 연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왜
예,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기승전 국정원이에요.
그러네. 예.
그리고 김기춘이 대공정보국장 출신이잖아요. 70년대 후반에. 그리고 김기춘이 집을 507-5 번지 집을 소유하게 되는 게 77년도예요. 그때 국정원 국장으로 있을 때예요. 그리고 여당의 모 인사의 집이 그 평창동인데 그 아버지가 그 집을 안기부에 저기 직원한테 주고 그 수원으로 옮기잖아요.
그렇죠. 예.
거기에 칼기 폭파범 김현희와도 연관되어 있고요. 그 집이. 예, 안 갑니다. 안 가.
그러면 저 의원님, 그러면 우리가 국정원 특집을 한번 하시죠. 조만간.
네, 좋습니다.
이거 중요해요. 대선 정국에서.
네. 네. 는 파티이기 때문에 대통령하고 직접 뭐 회의에 참석하거나 이런 거는 많지는 않아요. 그걸 잘 아는 분이 어찌 보면 이제 윤태영, 뭐 김경수 의원 이런 분들인데 제가 기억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일정표에 보면은 당일날 이제 저녁 식사를 하시고 가족들과 이제 저녁 식사를 하시고 9시 전에 모든 공식 일정은 마치셔요. 왜냐하면 9시 뉴스를 보시기 위해서거든요. 저녁 뉴스를 항시 보는데 그때 아마 김선일 사건이 그때 이제 메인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 뉴스를 보다가 내가 그럼 외교부에 가야겠다고 해서 그때는 이제 외교부에는 출입 기자들이 있고 굉장히 이제 비상 상황이니까 청와대 기자가 굳이 갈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춘추관의 연락은 출발하면서 연락을 주셨어요. 근데 그 시간이 가야겠다라고 하고 이동하는 시간이 5분이었습니다.
5분 안에 외교부 청사에 관저에서 외교부 청사까지 5분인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이제 세월호 이제 3시경에 이제 중앙 중대본에 방문하겠다라고 지시를 내리고 대통령이 도착한 게 5시 15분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2시간 15분이라는 그 준비 시간이 필요했던 건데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랬는데 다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때는 그야말로 비상 상황이거든. 배가 완전 침몰했으니까 그러면은 대통령이 뭐 굳이 민방위복까지 바꿔 입어가면서 머리를 다시 헝클어뜨려서 이제 좀 초췌한 모습으로 등장하는 그런 연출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제 보면 저희가 이제 당에서 5시에 회의를 마치고 저희가 이제 중대본에 가려고 했더니 대통령이 오는 시간이 5시 15분이어서 이제 6시에 맞춰서 저희도 가긴 했는데 노무현 대통령으로 다시 돌아가면 대통령이 김선일 사건을 최초로 접했던 시간대가 새벽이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참수됐다라고 접했던 시간도 새벽인데 이번에 이제 박근혜 쪽에서 왜 그 시간에 우리도 관저에 있었고 노무현 대통령도 관저에 있었.
예, 맞죠. 예. 정치권에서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전 청와대 춘추관장이신 김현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춘추관장 출신 김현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그럼 일단 춘추관이 뭐 하는 곳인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청와대의 프레스센터예요. 네.
근데 저건 어땠어요? 실제로 그 이제 노 대통령 시절에 그때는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제가 잘 모르니까 그 노 대통령 경우에 관저에서 예를 들어 청와대 핵심적인 사람들 불러서 회의를 하거나 그런 걸 자주 했어요?
네. 아주 자주 하셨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관저에서는 이제 지금 이제 집무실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냥 편리한 대통령직을 수행할 때 경호상의 이유, 안전, 그다음에 이제 갑자기 발생할 수 있는 국가 뭐 안보 상황 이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관저라는 공간을 청와대 안에 두는 거고, 거기서 이제 아침에 그러니까 9시에 이제 수석 보좌관 회의를 하기 전에 일일 상황 점검 회의를 이제 각 수석이 전부가 아니고요.
관저에서?
해당 수석, 그다음에 이제 비서실장이 아니고 비서관급 이제 몇 명만 이제 그날 아침에 이제 보도나 그런 내용을 놓고 메시지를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물론 그 저희가 그 이지원을 통해서 다 보고는 하지만 직접 보고를 또 드려야 될 상황이 있으니까 아침 식사 후에 이제 또는 뭐 식사를 하면서도 회의를 하는 거고요. 그 공식 일정에 들어가기 전에 비공식적으로 이제 관저에서 미팅을 하는 거죠.
예. 그러면은 혹시 김선일 씨 피살 사건 때 청와대 계셨나요?
예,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지금 최근에 이해찬 총리가 이렇게 공개한 그 당시 대통령 일정표를 보니까 박근혜 씨의 세월호 7시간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것은 이거예요. 세월호 7시간은 뭐 자기들이 만들어냈든 뭐 어쨌든 간에 보고는 했는데 서면 보고밖에 없었고 박근혜의 지시사항도 없었다가 이게 핵심이고, 또 대통령은 그 당시에 김선일 씨 관련해 가지고 다 얼굴 보면서 뭔가를 처리하셨더라고요. 그 당시에 한번 회고 좀 해주십시오.
사실 이제 대변인은 대통령하고 수시로 이제 그 일정을 체크하고 메시지를 하는 거고 춘추관장은 기자들을 주로 이제 그 담당한다서 주무시는 시간, 새벽 시간이었고 뭐 이런 걸 갖고 시비 거는 걸 보면서 굉장히 촌스럽다.
예.
그러고 이제 보면은 저희가 공개한 보고서에 보면은 누가 배석했고 그다음에 동선이 어떻게 됐고 이런 것들이 촘촘하게 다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지금 박근혜 7시간은 그게 없는 거죠. 뭐 사람에 따라 다르잖아요. 윤전추는 TV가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그다음에 다시 이영선은 TV가 있었고 10시에 TV를 받고 안봉모 비서관이 보고를 했다.
관저의 업무라는 것만 놓고 쪼개가지고 그걸 공통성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김선일 사건의 경우는 그 새벽 시간 내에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그러니까 정상 출근을 하기 이전 시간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발생하니까 관저에서부터 시작해서 대면 보고 및 지시를 포함한 이것이 시작돼서 그 이후에 공식 업무로 이어져서 쭉 간 것이고 박근혜의 경우에는 그냥 관저에 계속 있었던 거죠.
보고를 받으셨고요.
그 어디에 그런 게 나왔던 것 같은데 보니까 그 몸이 불편해서.